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제 신혼 1년 정도 지났고요. 올해 9살 된 시조카를 맡아 키우고 있어요. 그냥 푸념 한번 해보려고 글을 적어봅니다. 저희 아주버님이 아들 하나를 홀로 키우시다 갑작스럽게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와이프분과는 저희 결혼하기 전에 이미 이혼을 해버려서 보지 못한 상황이었고요. 처음에 아주버님 사고 나시고 임종 지키면서 다들 조카는 이제 어쩌나 불쌍해서 어쩌나 그랬었는데 결국 저희가 데리고 오게 되었습니다. 아주버님 돌아가시고 상 치르면서 그때 전 와이프분을 처음 뵈었는데 시어머님은 그래도 엄마니까 데려가라고 하셨어요. 하나밖에 없는 손주지만 할머니보단 엄마가 낫지 않겠느냐며. 그런데 재혼한다면 못 데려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옆에서 조카가 자고 있었는데 눈꺼풀이 움찔거리대요. 안 자고 있었더라고요. 재혼한단 말도 못 데려간단 말도 다 들었겠죠? 이혼 전에는 완전 엄마 껌딱지였다고. 유치원에서 캠프 같은 거 가면 엄마 없어서 못 간다고 울고 그랬다던데. 결국 시어머님이 데리고 계셨는데 제가 먼저 신랑에게 데리고 오자고 해서 데려왔습니다. 그때 조카 자던 모습이 자꾸 생각이 나서요. 어린 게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지. 제가 대학 다닐 때부터 보육시설 이런 데 봉사활동 꾸준히 다녔거든요. 남의 집 새끼도 그렇게 이뻐했는데 시조카라고 못 키울까 고민 고민 끝에 데려왔어요. 데려오면서부터 감기에 장염에 감기 심해졌다고 폐렴에 고생이 많았지요. 조카 병간호 하느라 겨울 훌쩍 지나가고 어느덧 조카와 살게 된 지 3달이 지났네요. 사실은 되게 어렵고 겁나요. 시조카 키우는 거요. 검은 머리 짐승 거두는 거 아니고 애 봐준 공 없다고 하잖아요. 이다음에 제 엄마 찾아간다고 하면 그때 제 기분이 어떨지, 입양 그런 거 할 수 있을지, 삼촌 숙모 말고 엄마 아빠라고 부르게 하면 괜찮을지, 엄마 아빠 말고 삼촌 숙모랑 산다고 하면 혹시 친구 관계에 문제가 생기진 않을지, 올해 애기 가지려고 그랬는데 애기 생기면 혹시 조카가 질투하지는 않을지, 학교에 엄마 오시라고 하면 가야 하는 건가, 담임 선생님한테 삼촌 숙모랑 산다고 미리 언지를 해드려야 하나, 학원은 뭘 보내야 하고 애 공부는 어떻게 챙겨야 하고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어떤 게 적성에 잘 맞을지 고민이 써도 써도 끝이 없네요. 제일 걱정되는 건 애 엄마와의 사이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입니다. 조카 데려오기로 결정하면서 제가 그랬거든요. 재혼해서 새 가정 꾸리실 거면 조카가 크고 군대 다녀오기 전까지는 찾아오지 마시라고, 원하시면 가끔 사진은 보내드리겠다고. 엄마야 애가 보고 싶으니 만나려고 하겠지만 재혼해서 다른 가정 꾸리고 사는 엄마를 보는 조카 마음이 그리 좋지만은 않을 것 같아 냉정하게 잘라냈는데 제가 잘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새끼가 어미 따르는 건 본능인데 제가 뭐라고 천륜을 끊어놓은 건지. 조카는 겉보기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침에 깨우면 일어나서 혼자 옷도 척척 밥도 척척, 학교에서 뭐 나눠주면 보여주고 물어보면 대답도 잘하고 예스맨이에요. 무조건 네네 대답하고 다 하고 때 한 번 안 쓰고 싫다는 말 한 번 안 하고 반찬 투정도 안 해요. 정말로 하라는 대로 다 하는 아이입니다. 저한테 눈치 보는 걸까요? 아주버님 돌아가시기 전까지 저랑도 잘 지냈고 제가 정말 예뻐해줬었는데요. 그리고 2학년 들어가면서 전학시켰거든요. 친구들도 이제 꽤 사귀었을 텐데 집에 초대해서 우리 애랑 잘 지내라고 놀게 해주고 싶은데 엄마 아니고 숙모인 거 알면 애들이 놀릴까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데 커서 엄마 찾아가면 저 상처받겠죠? 잘 키워서 덕보려고 자식 키우는 건 아니잖아요. 이 다음에 우리 조카가 저한테 효도하길 바라고 키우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어린 게 불쌍하고 내가 거둘 수 있을 것 같아서 데려온 겁니다. 어떤 식으로든 제가 상처받을 일도 생기겠죠? 너무 무섭고 겁나고 걱정되고 안쓰럽고 저도 이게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요. 조카는 지금 저희 신랑이랑 근처 공원에 운동하러 갔어요. 뭐 남자 대 남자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나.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조언해 주실 수 있으시면 꼭 부탁드릴게요. 쓴소리도 달게 듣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조카가 저번에 보니까 또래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키도 작고 덩치도 작은 것 같은데요. 저는 아는 영양제가 노마골드밖에 없거든요. 요새는 홍삼 먹이나요? 아시는 거 있으면 추천 좀 부탁드려요. 네, 스님님이 이런 사연을 남겨주셨는데요. 먼저 댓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탕수육 남은 거 데워 먹다가 울컥하네요. 복 받으세요. 탕수육 대짜만큼. 두 번째 댓글입니다. 자기 자식 버리고 간 친어머니한테 친자 포기각서 쓰게 해서 글쓴이 호적에 올릴 수 있지 않나요? 그냥 나중에 자기 자식 본다고 나타나면 너무 화날 것 같아서요. 저도 쓰니님 응원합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